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김장방송 속을 만들고 속을 넣고 이렇게 김장의 끝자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김장방송 도와주실 분들 어, 네 분을 모셨습니다. 어, 여기 김다콩님, 그리고 마루코님, 어, 멋달방님, 그리고 우리 뿡이님까지 오늘 여기 도와주시는 분들 먹을 수 있도록 이따가 김장을 다 마치고 나면은 어, 떡국, 보쌈도 준비되어 있고요.
멋달방.
그렇게 해서 바로 가보도록 하죠.
고다고!
고다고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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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하신다.
아니야. 응?
여기 잘, 잘하는데 겁나 두껍네.
<laughs>
현재
치킨 뭐야? 뭐 이렇게 두꺼워.
깍두기예요, 깍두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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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뿡이님은 손주사위 확정 아닌가요?
아유, 왜 그러세요?
나이 차는 근데 딱.
아, 혹시 몇 살? 어, 두 살이요? 스물두 살이요?
왜 그래?
동생이었어요?
뿡이님 지금 여기 네 명 중 외모순위 어찌될까요?
그런 걸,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자기가 일 등입니다. 맞습니다.
자기요?
예? 갑자기 저한테 왜 그러세요?
이래라 오킹.
아이고, 당연히 계속 하고 있죠. 카메라 밖에서 불 피우고 고구마 준비하고 화덕불 만들고 나 얼마나 힘들었는데.
보이는 데서 좀 하래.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거 누구야 나와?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나와?
이거 누구야? 그냥 넣어도 돼요?
깍두기다!
뒤에 계신 몸빼바지 아낙네는 누구신지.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응, 응원단장. 좀 더 힘을 내.
아예 거의 다 가운데 딱 봐도 안 나와.
응원단장. 한번 저쪽 찍어주세요.
다콩, 다콩 바지요? 다, 다 올려주세요. 어, 아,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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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니, 아, 깜짝 놀랐네.
잔디는 그냥 방송 빼고.
아, 깜짝 놀랐네, 씨. 아이, 진짜 놀랐네. <laughs>
이거 바지예요, 바지. 추리닝 바지.
막방인 줄 알았대잖아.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마루코님 야무지게 드셔달래요.
떡 하나 올리고 고기 고명도 하나 올리고 그리고 오늘 담근 김치까지 올리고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나는 못 보겠다.
왜 이래요? 저 일하러 왔는데 왜 이래요?
남자분들도 조금 더 불러갖고 하려 그러다가 급하게 불렀는데 흔쾌히 온다고 또 얘기를 해줘갖고.
줄 것도 있었어 근데.
어, 저거 지스타에서 상장을 받았어요.
뭔데?
상장. 표창장. 표창장 좀 읽어주세요.
표창장. 사소고상 성명 오킹. 위 스트리머는 허구한 날 국토대장정과 온갖 헛짓거리들을 솔선수범함으로써 사서고생을 실천하기에 노년에 골병이 들어 고생할 것이 확실시됨으로 이에 표창합니다. <laughs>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 트위치 구라야 복지재단.
이게 뭐야?
리얼이야.
자, 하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어?
뭐야?
치베니지님이 치베니지님이 만들어다 주셨어요.
아. 국토요. 국토요. 국토. 국토라고 안 했어.
국토대장.
그래. 위 스트리머는 허구한 날 국토대장정과 위 스트리머는 허구한 날 국토대장정과
국토대장전. 나도 국토대장전으로 써있는 줄 알았어.
아니야, 내가 말을 잘못했어? 말을
근데 하다 토할 뻔해서 그것도 맞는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뿡이님이 막내인가요?
구삼, 구오, 구오, 구오,
구칠.
귀여워.
뭔 천팔백육십칠 년이야, 씨.
아, 그럼 우리 할머니가 오빠라고 불러야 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었다. 낙색 일행.
치아라.
우리 동갑이야, 혜린아.
아! 아! <laughs> 오빠, 오빠 얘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아, 동갑이죠.
저도 손 넘을래요. 오킹 누나.
와, 누나라니! 오!
왜 내가 누나 스물두 살 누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좀 까주세요. <laughs> 그 전까지는 못 믿겠어요.
다콩아 머리 묶어라.
그 전까지는 누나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인정합니다.
<laughs> 앞에 아저씨는 누군가?
십이월 십오일에는 고려대학교 화정체육관에서 포트나이트 행사가 그쵸?
있습니다. 내일부터 예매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천오백 원인가?
맞아요, 맞아요. 엄청 싸게 지금 어, 할인해서 지금 티켓 발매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엄청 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맞아요.
거기 오면 마루코, 박잔디, 거기다가 루피, 라플라까지 라인업이.
맞아요, 루피, 라플라까지.
와, 이거 무조건 가야겠는걸?
맞아요.
어, 할머니 가세요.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다들 인사해주세요. 할머니 수고 많으셨어요. 할머니 오늘 잔치 가신대요.
전력의 팔십 퍼센트를 손실했다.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게 정말 최약체다.
<laughs>
우리 최약.
뿡이 지금 내가 왜 여기 있냐는 표정인가요?
응? 아니요.
아니죠?
오킹이 오니까 해가 떠갖고.
아, <laughs> 진짜. 또, 또 이상한 것을 잘한다, 또. 지금 옆에 이만큼이랑 대박이죠? 지금 여기도 지금 계속 쌓여가고 있어요.
열어주세요.
아, <laughs> 이것도 하나 못 열어요? 진짜 손 많이 가는 친구네.
오킹님 머리 열어볼 순 없잖아요.
아니, 뭔. 아이고. 아, 깜짝이야. 나 다 어디 가셨나 했어. <laughs> 전사.
나 먹어줘.
아니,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드, 이게 둘이, 둘이 드셔야지. 아, 드세요. 아, 드세요.
죄송한데 님 주려는 게 아니라 시청자분들 보시라고.
아, 아, 드세요. 어, 민망해라. 아, 드세요. 아, 드세요.
재밌다, 이거. 캠핑 온 것 같아.
아이고.
에이미 점점.
여기서 몰라. 밖에? 밖에? 근데 추울까봐. 아니면은 이거 모닥, 모닥불을, 모닥불을 일로 옮겨도 돼. 앞에다, 옆에다가.
너더라 이제.
따라가 주세요.
뭐랬지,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그랬지? 나 그랬지?
나, 나한테 오는데? 나한테 오는데?
다르다, 그래도.
네.
나한테도 마음.
어, 간다, 어, 간다. 아, 도망.
너 가면 이제 내가 뭐.
<laughs>
지금 보니까 두리둥절이네.
어우야.
오우야, 오우야. 교감.
친구.
친구 됐다, 친구 됐다.
친구다, 친구다. 어, 좋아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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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아. 예. 거기, 걔, 그 화장실, 그 거기다 똥 싸.
어, 아, 맞다. 거기 맞아.
바로 뒤에, 맞아, 바로 뒤에.
뒤에 똥 있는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어.
마루코만 싫어하나?
어, 도망가. 어, 집으로.
똥이님 반갑습니다.
어, 드디어. 수육, 수육이래요, 마루코. 달린다, 달린다.
안녕하세요, 오킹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